네, 맞습니다. 이 안경을 좋아하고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평소에 제가 자주 착용할 수 있는 디자인의 안경, 팬분들을 생각하면서 어떤 디자인이 좋을지 좀 제가 참여를 해봤습니다. 이 결과물에 대해서 키싱하트 관계자분들도 매우 만족해 주시고 저도 마음에 들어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이 많은 분들이 써보시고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디자인이 아주 예쁩니다. 우선 저는 이 안경은 다 비슷한 줄 알았는데 직접 써보니까 확실히 다르더라고요. 이 키싱하트 안경은 비행기나 우주선에 사용되는 고급 소재죠. 이 티타늄으로 만들어져서 엄청 가볍고 피부에 자극이 없습니다. 네, 이 두 번째는 최고급 이태리 마추켈리 아세테이트를 사용해서 색상이 아주 고급스럽고 굉장히 아름다워요. 그리고 요즘에 다들 스마트폰 많이 사용하시잖아요. 이 스마트폰이나 PC 같은 전자제품에서 나오는 블루 라이트가 눈에 많이 해롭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 키싱하트 안경 렌즈에는 이 블루 라이트와 자외선 차단 렌즈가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어서 시력이 안 좋은 사람뿐만 아니라 시력이 좋은 사람들도 눈 건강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. 네, 이게 바로 건행 안경이죠.